안녕하십니까. 주식원로서의 김동조 소장입니다. 자, 주식 여러분들 잘못된 꿈 깨야 됩니다. 먼저 에이아이 시대 장기 투자는 도박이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들 얘기할 때 주식 투자는 장기로 해야 된다. 그래야 안전하다. 미국 주식 봐라. 계속 올라오지 않느냐. 천만의 말씀 여러분들. 자, 이 예전에는 기술의 발달 그 속도가 느렸기 때문에 길게 보고 투자하면 되지만 요즘 에이아이 시대는요, 장기 투자는 도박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미국의 그 엔비디아가 어, 뭐, 어, 최근에 많이 상승했다가 크게 꺾어지고 있죠. 조금 이따 제가 차트를 보여드립니다만은, 아니, 중국의 딥시크 나와서 한꺼번에 반전해 버렸잖아요. 물론 또 다른 장단점 비교할 게 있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기술의 최첨단을 달린다는 에이아이조차도 안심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언제든지 판도가 바뀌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그, 어, 세계적인 기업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예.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최고의 그, 어, 이 전망, 어, 우량주고, 어, 장기 투자에 좋다 그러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아, 기업이란 게 뭔가? 제품이나 서비스를 창출해 가지고 판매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제품이나 서비스를 창출하는 게 그 속도와 수준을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어, 이 제약, 이, 이, 그 바이오 제약도 마찬가지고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얼마든지 기존에 있는 걸 자꾸 자꾸 바꿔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 뭐, 어, 지나간 재무제표를 보고 이 기업의 에, 이 재무제표가 좋다, 전망이 좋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장기 투자가 아니라 단기 투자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얘기하는 게 장중에 뭐 열 번, 스무 번씩 사고 팔아라 그런 뜻은 아닙니다. 예. 자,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에는 장기 투자는 도박이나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미국 한국 주식 비교, 어, 한때 뭐 최근 몇 년간 오로지 미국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뭐 다른 주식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차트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 주식들 다 꺾어지고 있죠. 지금, 지금요, 한국 주식은 개별 종목적으로 급등주와 랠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은, 아, 이, 뭘 생각하느냐 하면, 아, 급등주고 뭐 중소형주, 코스닥주 아니냐. 그거 위험한 천만의 말씀, 여러분들.
주식은요, 제때 사고 제때 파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지, 어, 뭐 며칠 만에 또는 뭐 하루 만에 또는 뭐 몇 주 만에 에, 이거 사고 팔고 기준을 내가 훈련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달려가는 말 위에 올라타기 위해서는 그 훈련을 해야죠. 그 움직이는 물체에 대해서 내가 조종하려면은 자동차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 이 도로 연수하면서 내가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런 거 없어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어, 전부 다 나를 믿으라. 전문가들이, 그리고 증권사도 자기들 믿으라. 우리가 알아서 전망해 줄게, 코치해 줄게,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게 다 망하는 징조입니다. 왜냐하면 주식은 어, 나만의 기준 어, 갖고 있지 않으면 성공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확률 게임이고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 한국 주식은요, 벌써부터 개별 종목적으로 급등주가 랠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걸 전 종목에서 어떻게 뽑아내느냐, 그걸 몰라서 그렇죠. 그리고 사고 팔고 하는 거, 매매 훈련을 여러분이 해본 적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마이웨이스탁에서 어, 이 훈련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어 합니다. 자, 요거 두 개 좀 이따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주식 잘하려면, 아, 그리고 여기 하나 참고로 지금 미국 주식 하신 분들 또 삼성전자 하신 분들 큰 규모로 했잖아요. 여러분, 내가 백 퍼센트 무슨 주식을 살까, 언제 사고 팔까 백 퍼센트 내가 스스로 판단할 자신이 없으면은 무조건 백만 원 이상 투자하면 그건 여러분 도박하는 거예요. 노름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주식 투자해놓고 장기적으로 기다린다, 아 골치 아프다, 그거 당연히 잘못된 거예요. 예, 어떻게 하는가? 지금 물려있는 주식 다 팔아버리는 게 원칙입니다. 왜? 내가 모르고 남한테 물어갖고 주식 사가지고 손해보는 그건 도박한 거지 노름한 거지 여러분 투자한 거 아니에요. 그럼 노름은 끊어야 됩니다. 끊어버리고 다시 은행에다 돈 집어넣어 놓고 다시 시작을 하세요. 제대로 사고 파는 거, 종목 뽑아내는 거 배우고, 기존의 방법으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예, 그 방법 제가 또 안내해 드릴게요. 그래서 어, 정 지금 많이 물려갖고 너무 손해가 크다 할 때는 절반이라도 파세요. 절반 팔아가지고 현금 보유해 놓고 이제 파워 분석법 마이웨이스탁에서 여러분들 내가 스스로, 전문가 다 필요 없습니다. 전문가 머리 꼭대기 위에 여러분이 앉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건 제가 자신 있게 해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내가 스스로 아, 이 내 주식 주관적으로 해나가는 거 여러분 익히시면 됩니다. 예. 자, 그리고 그래서 전문가 의존하는 건 도박입니다. 남한테 의존하는 것. 자, 요거 간단하게 차트 보기 전에 지금 우리나라 이 이 주식이에요. 이천 개 넘는 주식에서 일사오칠 이렇게 올라가는 주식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경가, 경기 종합지수 등락 관계없이 오르는 종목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십 년치를 미국 주식, 한국 주식 비교해 드리겠는데 이십 년치를 보면은 한국 주식은 대세상승 초기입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은 어, 크게 꺾이는 추세고, 물론 꺾이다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상당히 이제 어, 반등하더라도 올라가더라도 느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 주식은 신나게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리고, 그래서 이 기본적 분석, 여러분이 어, 주식하면은 정보투자, 재무제표 보고 어, 뭐 금리, 환율 이런 거 분석해야 된다. 이게 이제 정보투자 기본적 분석 아닙니까? 너무 어렵고 복잡해요. 이론상으로는 맞지만 현실적으로는 일반에게 맞지 않는다는 게 사백 년 넘는 주식 역사에서 증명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거 기본적 분석 보하는 게 기술적 분석법, 유럽, 미국에서 건너온 거, 일본하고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요. 이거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식입니다. 요렇게 이 복잡하고 어려운 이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떠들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전문가들이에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자 봐라, 기본적 분석 뭐 이건 니들이 할 수 있느냐, 재무제표 할 수, 분석할 수 있느냐, 환율 분석할 수 있느냐, 그 다음 뭐 심리실이 뭐고, 뭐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뭐고, 엘리어트 파동이 뭐고, 여러분이 아느냐. 복잡하고 어렵지. 그러니까 주식은 어렵고 복잡한 거야. 변동성이 심해. 그러니까 여러분도 혼자 하면 안 돼. 우리 전문가들한테 물어. 예, 저도 옛날에 뭐 증권사 근무했었습니다. 우리들한테 물어. 너희들은 그냥 회비 내고 수수료 내고 우리가 종목 추천해주고 사고 팔고 전망 우리한테 물어가 해라. 자, 요렇게 합니다. 이게 명백히 잘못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전문가들 싹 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주식 투자는 확률 게임이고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애시당초부터 남한테 물어 성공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증거는 남한테 물어서 성공할 수 없다는 가장 큰 확실한 증거를 제가 대드리겠습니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 방송이나 신문이나 언론 지상에서 주식 해가지고 이 꾸준히 크게 돈 벌었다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 인터뷰 보세요. 아, 저는요 홍길동 전문가한테 물어보면서 종목 추천받고 그래서 성공했습니다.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전부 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주식은 자신만의 기준을 갖고서 꾸준히 해나갈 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거 팩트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주식시장에는 전문가란 존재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물론 뭐 용어나 이런 거, 이 그런 건 여러분이 스스로 익히시면 되고, 절차는 증권사 직원한테 물어가지고 개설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싹 다 필요 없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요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에서 주식 올려쓰기 파워 분석법, 어, 이 복잡한 이론이 일체 필요 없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입문편 무료 강좌, 동영상 강좌 있으니까 보시고 어, 이 바로 어, 실전편 훈련 방송에 바로 참가하시면 됩니다. 이제 내 돈 내가 불립니다. 글자 그대로 주식의 주권을 스스로 이 찾으세요. 남한테 노예처럼 그렇게 이 주식하지 마시고, 예, 그리고 주식 여러분들 하는 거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불행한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물려가지고. 그거 주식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도박입니다. 도박. 여러분들 진정한 투자를 마이웨이스탁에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어, 차트를 보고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우선 요게 그 한국 주식 이십 년 차트입니다. 아, 요 차트 프로그램은 증권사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에, 마이웨이스탁에서 자체 개발한 파워 분석 차트입니다. 이거는 큰 손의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포착하기 위해서 개발된 겁니다. 자세한 거는 실전편 강좌에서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한국 주식은요, 이천 포인트, 이천백 포인트 전후로 해가지고 십칠 년 동안 이걸, 어, 이 관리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여기에 한번 확 이천 포인트 이하로 빠졌던 때는 이천칠 년, 팔 년 금융위기 때 금방 올라와 버렸죠. 그 다음에 코로나 때 금방 빠졌다 금방 또 올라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천, 이천 포인트가 지지가 된다는 것은 심리적으로 아, 이 우리나라 연기금 기관 투자가 외국인 큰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은 전반적으로 이천 포인트, 이천백 포인트는 떨어질 이유가 없다. 아, 그러니까 그게 마지노선이라는 얘기입니다. 가치 기준이. 그 일 년도 아니고 십칠 년, 팔 년 동안 지지가 되어 왔잖아요. 여기도 봐요. 코로나 이후 폭락을 했다가 다시 서서히 이제 올라갑니다. 이 대세 상승 초기의 모습이 이 보면은. 자, 그런데 반면에 여러분들 미국 주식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다우지수입니다. 그동안 물론 엄청나게 올라왔죠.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가 지금 다우지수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앞으로 올라가 본들, 반등해서 올라가 본들 얼마나 더 크게 올라가 있습니까? 이거 끝없이 올라갈 것 같습니까? 착각입니다. 그거는요. 예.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그래서 어, 우선 그, 어, 미국 주식 대표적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지금 테슬라 어떻습니까? 고점 찍고 거의 오십 퍼센트 반토막 나버렸죠. 예. 이게 무슨 주식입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다시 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게 다시 이 오십 퍼센트 반등한다? 엄청나게 힘듭니다. 예. 어쩌면 이보다 훨씬 더 크게 떨어져 버릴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이런 주식을 갖고 있는 분들, 지금 방법은 아예 너무 떨어져서 못 판다가 아니라 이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올라가는 속도 또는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 그걸 감안했을 때 팔아버리고 차라리 한국 주식에서 내가 아, 이 올라가는 주식들 잡는 방법 익혀가지고 수익 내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어, 이 한국 주식엔 지금 그 중소, 어, 어, 이 기업들, 그 다음에 그, 어, 코스닥 주식들, 어, 수수료 상한가 삼십 퍼센트 나오는 게 굉장히 많잖아요. 테슬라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앞으로 삼십 퍼센트 반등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시간이 오래 걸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원칙으로 다 팔아버리세요. 팔고 한국 주식 공부해서 하는 게 훨씬 낫고, 그 다음에 처음부터 큰 돈 들어가는 그 자체가 도박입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 자녀들이 주식 일억 갖고 오천만 원 가지고 처음부터 주식 하겠다 그러면 여러분 찬성하겠습니까? 아니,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정 안 되면 절반이라도 팔고 절반 가지고 아, 이거 뭐 반등할 때가 참 기다려 보시고, 내가 <laughs> 제가 볼 때는 무조건 파는 게 원칙입니다. 왜? 내가 모르고 사고 남 말 믿고 사서니까 그건 도박한 거거든요. 예. 자, 그 다음 테슬라도 그렇고, 어, 또 뭐 한번 볼까요? 엔비디아. 자, 엔비디아도 지금 꺾어지고 있잖아요. 이게 무슨 주식입니까? 이거 엄청난 불량주예요. 주식은 여러분 이렇게 올라갈 때 우량주고 올라갈 때 사가 팔아버리고 그 다음 꺾어질 때는 불량주입니다. 이거 팔아야 되는 거예요. 엔비디아 폭등할 것 같습니까? 어림없습니다. 이거 고점 매물벽 치고 올라가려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 정 팔기 싫으면은 오십 퍼센트 팔고 오십 퍼센트 다른데 이 한국 주식 배워서 여러분들 수익 내면 됩니다. 아예 내가 확실하게 내가 주식을 사고 파는 걸 종목 선택하는 걸 확실하게 할 줄 모르면은 아예 백만 원 이상 투자할 생각 하지 마세요. 그건 무조건 도박입니다. 여러분 도박해놓고 어디를 갖고 원망을 합니까? 정부를 원망합니까? 정권 당국을 원망해요? 예, 정치 원망 아무 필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전문가 원망해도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애시당초부터 주식은 남한테, 전문가한테 물어서 성공할 수 없게끔 돼 있습니다. 아니, 구조 자체가 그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이 그걸 못 깨달은 여러분이 잘못이지. 예? 그러니까 주식 남 원망할 거 없어요. 주식 투자란 게 뭔가? 네 돈 내 돈 태워놓고 내가 네 돈 빼앗느냐, 네가 내 돈 빼앗아가느냐. 이 돈 빼앗기 전쟁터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들 돈 안 빼앗길라 그러죠. 내가 남한테 돈 벌라 그러면 남도 남한테 돈 안 빼앗길라 그럽니다. 죽기 살기로 해야 되는 판국에, 아니 내가 주식에서 손해봤다고 남 원망하고 한탄하고, 그건 여러분 잘못한 거예요. 노름해놓고 돈 잃고 나서 한탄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정식 투자를 하자. 지금 엔비디아도 그렇고 여기 하나 애플 한번 볼까요? 자, 애플도 이미 꺾어지고 있잖아요. 예. 뭐 이런 주식을 장기 투자한다. 물론 또 이 단기, 장기적으로, 아니 그 장기적으로 이런 무거운 주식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려 그러면 얼마나 힘드는데요. 예. 그 몇십 프로 오르는 한국 주식이 부지기수로 수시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국 주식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최근에 올라왔던 거, 예. 예. 요건 삼면경이라 그래가지고, 어, 위에 이거, 어, 단기 움직임, 중기 움직임, 장기 움직임, 장중에 분봉, 단기, 중기, 장기, 이걸 삼면경이라는데, 예, 동시에 보고 해야 큰손 움직임을 효과적으로 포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도 세력은, 큰 손들은요, 이 주식을 대부분 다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미국의 큰 손들이 이미 저 한국의 다른 나라 외국에서 호구들로 아주 마구마구 사주니까 고점에서 다 팔아버린 거 아닙니까? 크게 보면은 다 이 큰 손들한테 당하는 게 일반 투자자들 호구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벗어나는 아, 나의 그 메커니즘이 뭐냐면 프로가 되는 겁니다. 파워 분석 프로. 예. 호구인 일반 투자자 그룹에서 빠져나오시란 얘기예요. 예. 자, 그럼 최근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이 파워 분석법으로 매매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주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거 순식간에 몇십 프로 올라버린 거 아닙니까? 이건 얼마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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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도 올랐죠? 예. 이거, 이것도 몇십 프로 오른 겁니다. 그 다음 이것도 봐요. 예. 이런 것도. 이거 상한가 가고 순식간에 사오십 퍼센트 올라가 버린 거 아닙니까? 자, 이것도 마찬가지. 엄청나게 오른 겁니다. 예. 이 순환 랠리가 일어나고 있다니까요. 여기 마찬가지. 여기 다 이거 매집입니다. 매집해 놓고 이런 걸로 어떻게 띄우는 시점이냐, 여기서 어떻게 포착하느냐, 그걸 여러분 익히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마찬가지. 이봐요.
여기 이게 매집입니다. 요거 어, 올렸다 내렸다 요게 분석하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예. 고훈련 방송에서 다 합니다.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이거 전부 최소한 몇십 프로, 어, 심지어 백 퍼센트 이상 오른 것도 있거든요. 여기도 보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이고 이렇게 폭락하는 겁난다. 그거야 여러분들 해운대 앞바다 경포대 앞바다 가가지고 바다는 위험하다 빠져 죽는다 들어가면 안 돼. 그거는 수영법을 모르는 사람이 하는 소리 아닙니까? 수영법을 알면은 경포대 앞바다 해운대 앞바다는 즐거운 놀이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때 사고 보유하고 관, 이 팔고 나오는 방법을 여러분이 익혀야 되는 거예요. 자동차도 도로 연수 없이 여러분 필기시험만 합격했다고 마구마구 몰다 대형사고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자동차 사고 나면 위험해. 아, 그러니까 훈련하면 되잖아요. 훈련하면 안전한, 아, 이 즐기는 레저 도구가 되는 거죠. 자동차도. 여기 보세요. 이거는 지금 제가 여러분들 이거 일부 보여드리는 이것도 매집되고 나서 올린 겁니다. 예. 급등하는 주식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매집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이런 거 여기 일 차 매집, 이 차 매집 올라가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거를 지금요, 최근 그 오 년간 상한가 급등주 천 개 종목, 예, 전부 파워 분석을 다 했습니다. 그거 여러분들 바로 case by case로 익힐 수 있습니다. 재밌습니다. 예, 금년 그 이월 달에 다시 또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천 개를 내놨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보면은 일정한 패턴, 큰 손의 심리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걸 여러분이 자꾸 훈련해서 익히면 되는 겁니다. 자, 뭐, 어, 이 불면이 백, 어, 아, 백문이 불여 일견이니까 여러분들 여기 에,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어, 입문편 보시고 바로 실전편, 어, 이 훈련방송 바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